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천이십오 년형 맥북 에어 십삼 엠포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엠포 칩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앱 실행 속도와 멀티태스킹이 놀라울 정도로 매끄럽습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fanless 구조로 조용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발열 문제도 걱정 없습니다. 십오에서 열여섯 시간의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은 출장이나 카페에서의 작업에 최적입니다. 실버 색상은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아이폰과의 완벽한 연동성 덕분에 작업 효율이 극대화되며 터치패드의 편리함은 마우스 없이도 충분합니다. 이 모든 장점이 모여 소비자들에게 진정한 만족을 선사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